안녕하세요. 오늘은 와일드리프트에서 인기가 아주 많은 야스오에 대하여 소개해 보겠습니다. 우선 그의 아버지는 서튼리티입니다. 일단 야스오는 와일드리프트에서 최초의 사십육 챔피언으로 출시되었습니다. 피씨에서 모바일로 옮기는 과정에서 조작이 쉬워졌기 때문에 비교적 난이도가 내려갔으나 특유의 플레이 방식 때문에 와일드리프트에서도 야스오충들이 여러 마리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전엔 일 스킬인 삼 타는 하세기 그리고 궁극기는 소리에게 돈 밖에 대사가 없었지만 이 점 오 패치 이후로 여러 대사가 추가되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솔, 주룡, 소리에 등등이 있습니다. 캐릭터 모티브는 사무라이 스피리츠 시리즈의 하오마루로 알려져 있습니다. 외모는 물론이고 술병을 들고 다닌다는 것과 시그니처 기술로 회오리를 날린다는 것 등이 서로 같습니다. 그의 인생을 간단히 요약하자면 야스오는 요네의 친동생으로 형을 따라서 검을 배우기 시작하고 검술에 재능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는 높은 실력으로 바람의 검술 다음 전수자로서 유일한 사용자였던 수마 원로의 제자로 들어가 바람의 검술을 전수받았습니다. 야스오는 오만한 성격이었고 형인 요네는 동생이 좋은 길로 가길 바라며 동생을 잘 보듬어 줍니다. 하지만 아이오니아는 녹서스와 전쟁 중이었고 야스오가 사는 곳까지 퍼져 방어를 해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야스오는 수마 원로의 호위 무사로 임명받았습니다. 야스오는 아이오니아가 개처발릴 것을 알고 있었고 때문에 자신의 임무인 수마 원로의 호위를 저버리고 전장으로 달려갔습니다. 그 사이 리븐이 계집년이 그 유명한 원로인 수마 원로를 찾아가고 그에게 자신의 룬검을 부러뜨려 달라고 했습니다. 검을 부러뜨리는 데에는 성공했지만 그 과정에서 일어난 폭발로 인해 수마 원로가 사망했습니다. 리븐은 그 자리를 빠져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보니 리븐은 개시발 샹년이네요. 야스오가 돌아왔을 때에는 이미 수마 원로는 죽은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죽은 흔적에 바람의 검술의 흔적이 있었고 유일하게 바람의 검술을 알고 있던 야스오가 용의자로 지목받았습니다. 야스오는 진범을 찾으면 풀릴 것이라 생각하고 도망쳐버렸습니다. 그로 인해 수마 원로를 죽인 야스오를 죽이기 위해 암살자들이 따라붙었습니다. 그 중에서 야스오의 형인 요네도 있었습니다. 그 둘은 결국 다이다이를 까게 되고 야스오는 형인 요네의 대가리를 박살시켰습니다. 그 사이 리븐은 수마원로를 죽인 후 아이오니아를 떠나지 않고 한 노부부의 집에서 일을 하며 살아간다. 한편 야스오는 진범인 리븐이 씨발년이 범인이라는 것을 알게 됐습니다. 야스오가 리븐에게 찾아와 대화를 했습니다. 야스오가 떠나고 아이오니아인들이 들이닥쳐 리븐은 수마 원로의 살해자로 잡혔습니다.
리븐은 수마 원로의 살해자로 재판을 받음과 동시에 사건의 진상이 모두 밝혀졌습니다. 재판이 중단되고 아무도 없을 때 야스오는 리븐을 찾아왔습니다. 야스오는 사건의 진상을 확인하고 리븐을 용서했습니다. 그리고 임무를 저버린 자신의 잘못을 인정했습니다. 야스오가 리븐을 용서한 것을 알게 된 판사는 다음날 재판에서 리븐에게 사형이 아닌 사회봉사 같은 벌을 내렸습니다. 리븐은 그 후 자신을 받아준 노부부의 딸처럼 살며 아이오니아에 봉사한다는 결말을 맺었습니다. 야스오는 혐의가 풀렸지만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속죄하며 방랑을 계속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야스오의 이야기를 보니 야스오는 필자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착한 사람이었네요. 그러니까 야스오를 너무 벌레 보듯 보지 마라 새끼들아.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끝!